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사망의 어둠을 물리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찬송가 백육십 장입니다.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물리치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원수를 다 이기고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원수를 다 이기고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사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부활하시는 그 상황을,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목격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누구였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목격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누구였다고요?
막달라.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 말씀 이 절에 우리가 란 표현이 보여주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예수님의 무덤까지 간 여인들은 더 있었지요. 바로 다른 마리아였는데요. 다른 마리아가 누구였을까요? 다른 마리아가 누구였겠습니까? 바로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였음을 우리는 확인케 됩니다. 야고보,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을, 다시 부활하셨음을 처음 목격한 사람이 아주 좋은 배경을 가지고 있고 출중한 능력과 또 부귀영화를 누렸던 사람이 아니었지요. 누구였다 그랬습니까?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다. 막달라 마리아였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가 누굽니까? 누구죠? 막달라 마리아가 누구죠? 바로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자였습니다. 한 마리도 아니고 일곱 마리씩이나. 네. 여러분, 악한 것이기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일곱 귀신에 들려가지고 그야말로 모든 사람에게까지도 어려움을 줬던, 해악을 주었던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자라 지냈던 이 막달라 마리아, 귀신 들렸던 이 막달라 마리아를 우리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시고 만나주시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신을 물러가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주님을 만났던, 주님의 기적과 은혜를 체험했던 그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처음 만나게 되었던 것이죠. 얼마나 감격적입니까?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 막달라 마리아, 이 천한, 어떻게 보면 상식적으로 보면 참으로 천하고 또 인간적으로 볼 때도 좀 그런 상황 속에 있었던 이 막달라 마리아를 왜 찾아가 주셨을까요? 왜 찾아가 주셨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그 이유를 잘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자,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같이 봉독해 봅시다. 시작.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십일 절 말씀 이전에는 일 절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이 일 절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의 상황을 간략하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면 이 막달라 마리아가 참 마음이 귀했던 것 같아요. 주님으로부터 그 은혜를 입고 그 영적인 정신적인 질병을 치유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일곱 귀신이 쫓겨나가고 주님을 만나 구원의 감격으로 매일매일을 살았습니다. 그 매일매일의 순간순간이 얼마나 감격이고 기쁨이고 감사한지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그 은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감격으로 신바람나게 살았는데 어느 날 이상한 소문이 들려오는 거예요. 무슨 소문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다라는 정말 너무나 가슴 아픈 소식이 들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소식을 이 소식을 막달라 마리아는 그냥 들었습니까? 그 소식이 들려오기 전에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까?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는 그저 다른 사람들처럼 그 소식을 듣고 찾아간 것이 아니라 그 소식이 들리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 곁에서 주님의 고통을 바라보며 주님 곁을 지켰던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었겠습니까? 믿으시면 아멘.
네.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기 전서부터 주님과 함께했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도 함께했으며 주님이 운명하시는 그 순간에도 함께했던, 그저 소, 소리만 듣고 소문만 듣고 주님 돌아가신 이후에 찾아갔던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라 소식이 들려, 들리기 전서부터 우리 주님과 함께했던 그 주님의 귀한 자녀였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구원의 감격으로 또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 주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도 함께했고 돌아가신 순간에도 함께했던 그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께서 돌아가시는 순간을 목격하고 그 아픔을 함께했으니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겠습니까? 그 미어지는 그 가슴의 아픔을 부여잡고 주님 돌아가신 그 무덤에도 준비해서 나아갑니다. 뭘 준비합니까? 향품을 준비해서 나아갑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갔다고 합니다. 함께 따라간, 함께 간 다른 마리아보다 더 먼저 정말 돌아가신 그 주님의 시신이라도 가서 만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반적인 장례 예식을 할 때도 정말 우리 친했던 분들, 존경했던 분들, 함께했던 분들, 사랑했던 분들이 돌아가시면 여러분 아무리 바쁜 일이 있을지라도 제일 먼저 나서서 그 장례 예식에 함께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돌아가시는 분들 제일 먼저 찾아가는 순서대로 그 돌아가시는 분들을 마음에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 가까이 했던 분들 순서다 라는 얘기가 있듯이 그렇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에는 주님에 대한 사랑이 있었고 감사가 있었고 존경이 있었고 감격이 있었기에 제일 먼저 주님을 찾아가게 되었죠. 돌아가신 주님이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이 묻혀진 그 동굴 속으로 나아가게 됐던 것이죠. 우리 동양 문화권 속에서는, 한국 문화권 속에서는 시신을 땅에다가 묻는 그러한 그 장례의 문화가 있었지만 이 유대의 장례 문화는 동굴 속에다가 동굴 깊이 안장하는 그러한 유대의 문화의 장례 문화가 있었기에 예수님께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그 시신을 동굴 속에다 묻었던 것이죠. 또 시신이 썩는다라는 일반적인 통념을 가지고 있었기에 썩을 때 냄새 나니까 조금이라도 냄새가 덜하기 위해 향품을 예수님께 드리고자 향품도 같이 가져갔던 것이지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제일 먼저 나갔던 이 막달라 마리아. 그래서 무덤 속으로 가보니까 어떻게 돼 있습니까? 세상에 그 무덤 앞에 돌을 막아놨거든요. 통로에. 근데 그 돌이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옮겨졌을 뿐만 아니라 깜짝 놀랐어요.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 그 옮겨진 통로로 내려가 보니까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근데 놀라운 사실은요, 얼마나 놀랬던지 막달라 마리아가 먼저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 이 절 말씀은 뭐라고 했어요? 뭐라 했습니까? 제자들에게 달려갔다 그랬어요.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 어떻게 됐다고요? 제자들에게 달려갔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절, 이 절 말씀 보니까 시몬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다른 제자, 여기선 다른 제자 이름이 나오질 않습니다. 근데 요한입니다. 요한. 요한. 다른 제자인 요한, 요한에게 달려갔던 것이죠. 그러니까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열한 명이죠. 가룟 유다는 돌아갔고 열한 명의 제자 가운데 가장 사랑하시고 수제자인 사도 베드로와 요한에게 제일 먼저 달려갔던 것이죠. 알렸어요. 어, 예수님께서 말이죠, 돌아가신 그 무덤에 가보니까, 동굴에 가보니까 세상에 예수님의 시신이 안장되어 있던 그 돌문이 열려졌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라고 알리자마자 이 두 명의 제자들이 또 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다름질해서 나아갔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먼저 가는 사람이 있네요. 누구보다 더 빨리 갔어요, 요한이? 베드로보다 더 빨리 갔다 나와요. 자, 세상에서도 경쟁이 있어요. 그죠? 잘 사는 사람이 있고 못 사는 사람도 있고, 그죠? 잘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죠. 그것에 따라서 사람들은 평가하죠. 네, 평가하죠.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도 먼저 달려가는 사람이 있고 느리게 달려가는 사람이 있네요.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간절히 소원하기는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나 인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나 우리 육신의 삶에 있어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데 있어서만큼은 가장 먼저 주님 앞으로 달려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달려가서 보니까 이제 이제 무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이제 무덤으로 안으로 들어가 보니 어떻게 됐어요? 칠 절 팔 절 말씀에 봅니다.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예수님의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고, 야, 그때서야 팔 절 보니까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나 보다 라고 믿게 되어졌다라고 팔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말씀을 그때까지만 해도 잘 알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냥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그 의미를 잘 알지 못했던 것이죠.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하면서 십 절에 말씀한 것처럼 두 제자는 머리를 갸우뚱 갸우뚱 하면서 반은 믿고 반은 안 믿고, 왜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하지 못했습니까? 이 제자들마저, 그것도 예수님의 수제자들마저 반신반의하면서 의혹을 가지고 다시 돌아갔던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누구만큼은? 막달라 마리아만큼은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봉독해 봅니다. 시작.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오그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라고 말씀합니다. 마리아는 떠나지 않았어요. 마리아의 생각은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제자들처럼 부활하셨나? 하면서 머리를 갸우뚱했다가 한쪽으로 머리를 갸우뚱하면서 아이, 부활하시긴 뭘 부활하셨어. 우리가 목격했어?
라는 얘기를 말은 할 수 없고, 왜요? 그래도 명색이 주님의 제자였는데, 그것도 수제, 수제자였는데 이 믿음 없는 얘기를 생각은 했고 마음은 품었지만 말까지는 할 수 없고 창피하잖아요. 자존심 상하잖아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만 해도 진짜 좀 그런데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으로 말할 수 없었어요. 이런 생각을 품었다라는 게 어디서 증명됩니까? 두 사람 돌아갔잖아요. 근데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생각을 먹었을까요? 이 돌아간 두 제자보다는 더 믿음의 마음을 가졌겠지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어떤 믿음의 마음을 가졌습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을 거야. 믿으시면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지금 없으신데 죽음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을 거야 라는 마음을 품고 기다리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의 무덤에서 기다리, 예수님의 무덤에서 떠나시, 떠나지 않았을 겁니다. 왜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무덤에 머물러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일 절은 울고 있더라고 말합니다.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무덤 안을 들여다보며 주님 어디에 계십니까? 주님 어디에 계십니까? 주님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그러면서 십삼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봉독해 봅시다. 시작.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대답하지요. 십사 절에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더라, 못하더라고 말씀합니다. 흰옷 입은 두 천사를 바라봤을 때 얼마나 놀랬겠어요. 어? 흰옷 입은 그 흰옷의 광채가 비쳐서 막달라 마리아는 눈이 부실 정도로 온전해, 온전하게 천사를 쳐다보지 못했겠지요. 너무 눈이 부셔서 이게 어찌 된 일인가 라고 천사와 대화하던 차에 우리 주님께서 찾아와 주셨어요. 누구를? 막달라 마리아를 말입니다.
그런데 옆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아보지 못했어요. 누가요? 막달라 마리아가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많은 신학자들이 아마도 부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실 때 여러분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아시죠? 창자국과 가시돋친 면류관으로 모든 살과 뼈가 부러질 정도로 찔리시고 못 박히시고, 그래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시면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여러분 육신적으로 형체를 알아볼 수 있었을까요? 못 알아볼 정도의 고통을 당하시면서 다 흘리시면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다시 전인격적으로 부활하셨지만 그 육신에 있어서는 돌아가신 그 형체가 남아있기에 막달라 마리아가 잘 알아보지 못했을 것이라고 그렇게 추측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돌아가셨을 때의 형체, 주님의 모습을 바라봤기에 막달라 마리아는 볼 수 없었지요. 제대로 알아볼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라고 막달라 마리아는 고백하면서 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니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요. 막달라 마리아야 라고 주님께서 불러주시니 그 놀라운 주님의 말씀이 그 막달라 마리아의 심령 속에 임할 때에 막혀 있었던 인간적으로 상상적, 상식적인 그 육신의 눈꺼풀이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열려지고 영적인 눈이 열려지게 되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옆에 있는 분이, 형체를 알아볼 수 없었던 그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되었던 겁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여러분, 정말 부활하신 주님을 여러분 목격하며 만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막달라 마리아, 마리아처럼 정말로 주님 만나고 싶습니다. 정말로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주여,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막혔던 모든 것들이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이러한 주님을 만나고자 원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
이어서 주님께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같이 십칠 절 말씀 봉독해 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아멘. 아멘. 부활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가서, 형제 자매들에게 가서 주님께서 살아계셨다. 주님께서 살아나셨다. 할렐루야!
아멘.
죽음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전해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왜 주님께서 이렇게 막달라 마리아에게 분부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막달라 마리아의 간절한 믿음, 확신 있는 믿음을 보셨기 때문인 줄로 깨닫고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믿음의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제자들이 있는 곳, 그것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시다. 시작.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님 만나고 싶습니까? 아멘.
아멘.
진정으로 주님 만나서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쓰임받는 복된 인생 살아가고 싶습니까?
네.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을 만난 자의 축복은 이러한 것입니다라고 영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육신적으로 사회적으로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고 싶습니까?
네.
그렇다면 막달라 마리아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생명을 내거는 귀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그러한 결단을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진정한 그런 마음을 주님께서 감찰하시고 그 믿음의 마음의 그릇에 반드시 주님 우리 가운데 사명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한 분 한 분 다른 사명들을, 복음의 사명들을 우리들의 달란트에 맞게, 우리들의 은사에 맞게, 우리들이 생긴 생긴 생김이 다르듯이 그 복음의 놀라운 하나님 나라 확장에 우리들의 달란트를 활용해서 막달라 마리아처럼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에게, 부활의 은혜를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하라! 부활의 소식을 전하라! 아름답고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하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이십사 시간 내내 하나님의 부활의 은혜로 감격하며 이 감격의 은혜로 오늘만이 아니라 내일도 모레도 매일매일 이 부활의 감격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막달라 마리아의 영성이, 또 주님 찾아오신 그 감격이 우리의 감격이고 우리의 영성이고 우리의 믿음 되어지기를, 그래서 놀라운 전인격적인 축복받고 그 축복을 누리는 우리 빛과 사랑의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